네, 햇빛을 찾아가는 식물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화분에 있는 식물이면 됩니다. 먼저 작은 화분에 이렇게 식물 준비되어 있는 걸 준비합니다. 그 다음에 한쪽 방향에서만 햇빛이 들어오는 장소에 화분을 놓습니다. 어, 선생님은 미리 어, 한쪽으로만 햇빛이 들어오는 장소에 화분을 놓아서 지금 식물이 다 이쪽 방향으로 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은 이거를 이쪽에서 햇빛을 받았잖아요. 이제는 반대로 돌릴 겁니다. 반대로 돌려서 어, 과연 햇빛을 따라서 이 식물이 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 클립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죠. 어, 햇빛이 들지 않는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클립을 박아 넣겠습니다. 자, 클립을 박아 놓은 부분이 햇빛이 들지 않는 부분이고요. 반대편이 햇빛이 드는 부분입니다. 지금 식물 기울어져 있는 거 보이죠? 이제 선생님이 이걸 돌려서 반대로 둬서 어, 며칠 뒤에 과연 어떻게 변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흐른 후 다시 식물을 관찰했습니다. 이게 나무라서 이미 이렇게 굳은 상태에서는 바뀌지 않았고요. 여기 새롭게 초록색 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쪽 햇빛을 이쪽에다 비춰줬기 때문에 이쪽으로 휘기 시작했습니다. 휘어서 자라기 시작했고요. 이것도 점점 이쪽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휘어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이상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